이 사회 전반에 공익신고자 보호 또 공익신고 활성화를 위한 의식의 어떤 그 전환, 의식의 강화, 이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특히 이제 저희들은 이제 사립학교에서 그 공익제보자들이 나옵니다. 근데 뭐 파면, 해임, 왕따, 해고 여러 가지 신분상의 불이익 조치를 많이 받습니다.
공익신고자 보호법, 그 다음에 부패방지 권익위법, 또 청탁금지법, 이런 쪽에 다 공익신고자를 그 부패 신고자를 보호하는 그런 그 탄탄한 조문들이 있고, 요 최근에는 비실명 대리신고제 도입, 이런 부분들이 그 나름대로 성과로 여겨집니다. 교육부와 협조를 해서 사학비리 신고센터도 또 설치를 해서 그쪽으로도 비리 신고를 받고 있습니다.